어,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트밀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한번 저는 오트밀을 어떻게 만들어 먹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트밀은 쿠팡에서 산 거, 얘는 입자가 좀 부드러워서 좋더라고요. 저는 팔십 그램, 물은 한 컵 정도 따를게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사십 초 데워보겠습니다. 아, 전자레인지 데우고 오면은 얘가 약간 이렇게 죽처럼 변해요. 저는 좀 물기가 있는 거를 좋아합니다. 보충제 뭐 아무거나 먹는데 매번 바뀌어가지고 탄수화물 많이 안 들어간 것만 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 스쿱 반 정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계속 섞으시면 돼요. 어, 어느 정도 섞였다 싶으면은 핑크 솔트 한 이 그램 정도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코스트코에서 산 냉동 블루베리도 한 팔십 그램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나몬 가루 이렇게 뿌리면은 끝이 납니다. 어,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어깨 운동하는 날이고 아침마다 식사를 어떻게 만들어 먹는지 한번 보여드렸어요. 또 이제 이월도 시작이 됐고 새로운 한 주도 시작이 됐으니까 이번 주도 다시 화이팅 하면서 운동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침 먹고 센터 가서 운동 진행해 볼게요. 센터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센터에 운동하러 왔습니다. 어, 오늘은 스미스 머신 이용해서 밀리터리 프레스 먼저 진행해 볼 생각이에요. 앞전에 몸은 다 폼 롤러로 풀긴 했는데 좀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은 없었다 보니까 여기서 웜업을 좀 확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중량을 좀 차근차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한쪽에 이십 킬로그램씩 꽂고 육십으로 가볍게 몸 좀 풀고 진행해 볼게요. 어, 이 무게로 웜업 한 세트를 더 하고 그 다음에 무게를 조금 차근차근 올려볼 생각입니다. 어, 보통은 평소 같았으면은 이십 킬로그램씩 바로 올렸겠지만 오늘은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아서 일단 십 킬로그램씩 꽂고 한 번 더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무게를 한번 올려볼 생각이에요. 어, 제가 이런 밀리터리 프레스 할 때 이제 몸 풀 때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것 중 하나가 마찬가지로 어, 무게를 위에서 받아줄 때 날개뼈가 접혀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좀 제한을 해놓고 어깨로만 하려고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런 날개뼈의 움직임 같은 보상작용 없이 어, 온전히 좀 어깨 힘으로 미는 연습을 최대한 몸 풀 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세트까지 웜업하고 무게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무게를 좀 올렸고 백 킬로그램로 진행을 해볼 생각이에요. 오늘 손에 땀이 좀 많이 나서 좀 미끄러워가지고 보시면은 초크를 조금 발랐습니다. 제가 있는 센터는 이제 이거 초크 같은 거 사용해도 아무 말씀 안 하셔서 이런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어, 무게를 한 십씩 더 올려서 백이십 킬로그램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어, 일단 백이십 킬로그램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무게를 더 올릴지 말지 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무게를 좀 더 올리게 되면은 어, 이제 그거를 마지막 세트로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갈 거고, 여기서 이제 무게를 못 올리겠다 싶으면은 다음 세트는 드롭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개수는 따로 정하지 않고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마 무게는 못 올릴 것 같고 백 킬로그램로 낮춰서 육십까지 드롭으로 진행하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 드롭으로 좀 부지런하게 진행해 볼게요. 자, 다음 종목으로 넘어왔고요. 덤벨 프레스를 할 건데 원래 하던 방식보다는 좀 더 등받이가 구십 도인 고각을 이용해서 진행할 거고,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등받이가 많이 세워져 있는 만큼 제 가슴에 사용이 제한이 좀 되다 보니까 어깨 운동을 좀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차이점인 것 같고, 덤벨 프레스랑 프론트 레이즈랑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이번 종목은 한 세 세트 정도만 진행해 볼 생각이에요. 일단 삼십 킬로그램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방금 세트 해봤을 때 삼십이 좀 많이 무겁게 느껴져가지고 다음 세트는 일단 삼십오 킬로그램까지는 올려볼 생각인데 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올려보고 어, 아니다 싶으면 마지막 세트 때는 다시 삼십으로 낮춰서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확실히 프론트 레이즈랑 좀 묶어서 하니까 힘 확실히 쭉쭉 빠지네요. 자, 일단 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와. 어, 방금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열 개를 못 밀고 한 여덟 개 정도밖에 못 밀어서 다시 낮춰서 삼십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삼십으로 마지막 세트하고, 아무래도 이제 프론트 레이즈랑 묶어서 좀 하다 보니까 좀 중량을 다룬다기 느낌보단 차라리 좀 개수 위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마지막 세트 진행하고 어, 레터럴 레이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 어, 어깨 운동은 진짜 이렇게 두 가지만 묶어서 해도 금방 끝나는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덤벨로 레터럴 레이즈 할 거고 이것도 개수 위주로 해서 한 세 세트 정도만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무게는 한 십이 킬로그램까지만 올려서 남은 두 세트 진행해 볼 생각이에요. 아, 벌써 어깨가 다 끝난 것 같네요. 오늘 뭐 하지도 않았는데 오늘은 좀 그 자극이 잘 오는 날 있잖아요. 약간 그런 날 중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자, 이것도 어, 마지막 세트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 운동 하러 넘어가 볼게요. 어, 제가 어깨 운동할 때 항상 하는 어, reverse pec deck fly로 넘어왔습니다. 어, 이것도 한 세 세트 정도 하고 어, 오늘 운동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후. 어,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뭘 해도 잘 되는 날인 것 같아요. 방금 이거 첫 세트 진행했을 때도 어, 자극이 너무 세게 와가지고 원래 계획은 스무 개 할 생각이었는데 어, 열다섯 개밖에 못했어요. 그래도 일단 무게는 더 올려서 진행을 할 거고 최대한 열다섯 개 정도는 하는 방향으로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별거 안 했는데도 자극이 되게 잘 들어오는 날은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무게를 조금 더 올려서 남은 두 세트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자, 오늘도 이렇게 운동을 마무리 해봤는데 오늘 좀 다뤘던 중량에 비해서 자극도 좀 잘 왔고 펌핑도 잘 된 것 같아서 나름 만족스러웠던 운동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부터 이월의 시작인데 또 이제 시즌인 만큼 영상에는 담지 못하겠지만 부가 운동을 조금 더 진행할 생각이고 오늘 영상은 이제 첫 시즌을 들어가는 만큼 body check 영상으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It really don't make no sense, but I'm thinking that I want to love you. I pay the consequence. I want you. I want you. It really don't make no sense, but I'm thinking that I want to love you. I pay the consequence. Want you.